그래도 선생님이 서보세요, 걸어보세요 하라 막 다 하고. 의자 있지?
응.
쳐서 맨날 앉아있고 그랬다.
응. 운동 주말까지도 이제 쉬지 않고 운동하는 기록을 남겨야지. 건강해져갖고 이래가지고 나오니까 너무 좋다. 어, 엄마 물고기 있다, 물고기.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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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요 밑에 검은 거. 봐봐, 봐봐.
물고기 아니다.
아, 해초가.
그래.
<laughs>
니한테 속았네. 니 맞을래? 마음은 안 만든다 한다 본다. 뭘 좀 만져봐.
벌써 앉나?
응.
지금 앉아서 떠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았는데. <laughs> 앉아봐봐. 앉을 수 있습니까?
응.
쿵 하지 말고. 옳지.
응, 이렇게 간다.
우와 우와.
그때는 아까는 등받이가 없어서 못 하겠다.
오, 이렇게 하면 복근 운동도 되잖아.
무서워서. 응.
<gasps> 다리 진짜 많이 올라온다, 엄마.
한다 여자 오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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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얼갔네, 아직. 겨울 안 갔다.
응.
맞지?
말띠 샀나, 니가?
엄마 말띠니까 말이지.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들어. 괜찮다.
괜찮아. 한 입 먹어봐봐. 카푸치노 즐기는 여자. 우리 먹었던 창코나베하고 명란.
명란이랑
진로다. 이 진짜 내 진짜인 거 알고 있지? 뭐가?
그냥 그 내만 아는 표정 있잖아. 그만 그만. <laughs> 그 표정 있잖아. 진짜 못된 거다, 맞지? 아닌데 그게 자기 자신을 지키기 위한 의미인 게 나는 내보다도 내 컨디션보다도 이 사람 그렇게 되게 걱정되니까 그렇게 하고 나면 바뀌긴 했다. 옛날엔 야채 엄청 많았던 것 같은데? 뭐가 좀 안 보인다. 여기 끝인가? 좀 달라졌지? 그치? 항상 못 자르면서 내가 자른대. 아니야. 장미 아까 명란구이 설명도 안 듣더라. 내가 듣고 싶은 것만. 어.
내가 소주를 마실 수 있을까? 소주 진짜 오랜만에 먹는데. 아, 하지 마. 짠. 올해 너무 고마웠어.
귀여워. <laughs> 와! 와, 순발력. 젊다지.
하겠다 해놓고 서울에서도 다 했잖아, 정리가. 근데 해놓고 부끄러운데. 어, 여기 되게 분위기 있게 나와. 이거야? 이거 맞아? 야, 우리 이거 먹자. 나도 하이볼 좋아해. 뭐 할까? 근데 레몬 사과? 응. 이게 뭔지. 하이볼 먹을래? 나 이거 먹을게. 자몽. 아, 그래? 오케이. 이거 맛있다. 아, 이게 사과 진짜 맛있다. 내가 먹고. 맛있나? 이제 찍었지만 맛있어. 아직 너무 나한테 물어봐봐. 맛있나? 어.
이제 좀 건강식을 좀 먹어볼까 해서.
만족. 사용해보고 후기 알려드릴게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한테 말은 안 하니까 회사가 지금 뭐 원래는 어려워졌다고 폐업을 한다고 해가지고 저희가 하루 만에 퇴사 통보를 받고 나온 건데 지금 제가 알기로는 사업을 계속 하고 있거든요. 사업장만 옮겨가지고. 그래서 그것도 재산으로 볼지, 그리고 수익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영업을 하는 걸로 알고 있어서. 그리고 얼마 전에 원래라면 자기가 이제 11월 말까지 이제 모든 거를 정리해주겠다 했었는데 이제 그 약속을 이제 저희가 기다렸던 이유가
왜냐면 이제 재산 알면 압류를 미리 잡고 들어가도 되는데 대개는 이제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네.
그래서 일단 소송에서 판결 받고 판결 이후에 어차피 이제 이건 해고 예고수당은 국가에서 주는 체당.
네. 그리고 일단은 본인이 그 체당금, 아니, 체불 확인서에도 그 조사관님이 써놨지만 본인이 다 인정을 한 부분인데 그게 11월 말 약속이 안 지켜져서 이번에 이제 연락을 꾸준히 해가지고 닿은 게 12월 24일까지 네, 이제 주겠다 또 이렇게 됐었어요.
아, 이달 24일까지.
그러니까 저희 취하가 되나요?
나중에 중간중간라도 받으면 다 받으면 취하면 되니까.
아, 네네네.
미리 받으면 또 일부 수익 받았다라고 하고 나머지는 소송하면 되니까.
네네네.
중진증에 그리고 맨 위에 있잖아요.
네. 네네.
끊고 본인 거 인적사항 적어주시면 돼요.
아, 네. 네. 이렇게 호위무사처럼 양옆에 앉아요. 그럼 만약에 사업주가 합의 의사를 전달해오고 뭐 이렇게 하면 저희가 담당자분께 연락을 드리면 되는 건가요?
오늘은 제 번호 같고 앞으로 진행되는 건 저희가 이제 소송 업무팀에서 연락이 갈 거예요.
네네. 아, 그러면은 저희 이번에 오늘 민사 들어간 거 그 당사자한테도 연락이 가나요?
나중에 소송 들어가면 이제 재판 들어가면 법원에서 이제 이렇게 소송 들어왔는데 다 캐라라고 통보하거든요. 그래서 알 수밖에 없는 단위가 9원이잖아요.
네.
이거는 그냥 제외할게요.
네. 뭐 물어보니까는 끝 자르고 준다 하더라고요.
이거는 210원만 들어왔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이거는 따로 구원 청구는 안 하고 그냥 일단 그냥 다 받은 걸로 처리해버릴게요.
네. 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다 됐고 그리고 앞에는 나중에 하시면 되고.
해고 예고 수당 같은 경우에는 저희 사례를 좀 보긴 했는데 대부분은 승소는 하더라고요.
그쵸. 왜냐면 노동청에서 이걸 조사해서 확인해줬기 때문에 이제 민사소송에 하진 않긴 해요.
네. 좀 강제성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저희도 생각보다 너무 그분이 하신 거에 비해서 강제성이 없어가지고 네.
사기꾼들 마찬가지죠.
계속 사업을 하시게 되고.
맞잖아요. 고기도. 맞아요. 너무 맛있게 생겼잖아요? 되게 무섭다. 좋네. 좋다. 여기 앉을까? 얼그레이 아이스티도 있고. 아까 커피를 먹어가지고. 뭔가 안 가봤지만 외국 같지 않아? 이터널선샤인 아닌가?
아, 여기가 이터널 선샤인.
어, 이 트리 예쁘다. 그죠?
와와. 외국 같다. 괜찮죠? 네.
다 뿌릴까요?
네. 너무 예쁘다. 어때요, 느낌이? 퐁퐁해요?
몽글몽글해요. 김난다.
와와와와와와.
우리의 앞날이 달달하기를. 근데 다 엄청 신식인데 멘트가 부정이 멘트라서 <laughs> 미안합니다.
또 그거 봐요. 아이폰 그 배터리 성능 봐요.
잠시만요.
분위기 너무 좋다.
91%인데 왜 빨리 다 했지?
오늘 계속 지도를 켜놔서 그런가 봐요. 그렇다고 해도 하루 만에
아니 이런 것 때문이지 않을까요? 3330개? 3330개 뭐예요?
뭐지?
아, 운동한 거 매일 지우는 게 어때요?
가입하면은 예, 이게 한번 날 잡고 지우려고 했는데 너무
나는 이제 그거 주더라고요. 내 폰 산 데서
어, 헉, 이거 뭐예요?
이렇게 밑에 꼽는 거래요.
어, 신기하다.
저번에 내가 왜 그 신형으로 하고 나서 배터리가 오래 가긴 오래 가요.
어,
이거 충전도 진짜 빨리 되고.
이거 충전 한번 할 수 있어요. 한번 완전히.
아, 될걸? 아, 맞다, 맞다, 맞다. 지금 하면 되지, 맞지? 근데 이거 이번에 폰 사니까 선물로 주더라고요. 딱 좋은 것 같아요.
네, 이런 거 하나 사야 되나?
되더라고요. 휴대용도 너무 좋고. 딱 립밤 크기잖아요.
네, 그 가볍고
독초가요. 클래스 101에서 이제 한 달 남았어.
그냥 컷 편집하고 진짜 딱 기본적인 네, 그런 네.
다룰 줄 알아요? 색감 수정 뭐 그런 거 다 할 줄 아네. 아, 강의 봐야 돼. 책 샀잖아요. <clears throat> 짐 빠지네요. 이렇게 법률공단이나 이런 절차 갔다 오면 유독 힘든 것 같아요, 몸이. 그래도 변호사도 배정되었다고 연락 오고 뭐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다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젠 시간 걸릴 일만 남아서 몸 추스리고 앞으로 이제 해야 될 것에 대한 거에 집중을 해보겠습니다. 잠도 계속 못 자고 그랬는데 이제 좀 규칙적으로 잘 잘 수 있도록 노력하려고요. 탔다. 이건 잘 구워졌는데 탔어요. 늦은 점심 먹어볼게요. 덕지덕지. 오늘은 제니퍼룸 핸드 블렌더로 주스 한 잔 만들어 먹어보려고요. 몸에 안 좋은 거는 이제 조금씩 끊고 몸에 좋은 걸
이렇게 사간 당근 갈아서 먹어볼게요. 굉장히 휴대하기도 좋은 크기고 1인 쓰기에도 적당한 것 같아요. 아, 물 조금 넣어주고 정수, 헬프, 치즈나 우유 넣으면 좋다는데 그런 것보다도 물 넣는 게 더 건강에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선물을 보내주셨는데 요즘에는 식물도 인터넷 구매가 좋은 게 이렇게 포장이 너무 꼼꼼하게 잘 돼서 오더라고요. 이렇게 저번처럼 식물 영양제 하나 또 넣어주셨고 이벤트라고 해서 저 기대 안 했는데 엄청 큰 식물이었어요. 흙 안 쏟아지게 포장도 해주시고 겨울이라서 이렇게 핫팩 식물이 요번에 배달 온 아이예요. 이벤트 당첨돼서 보내주신 아이인데 너무 예쁘죠? 흰 화분에 자갈까지 예쁘게 이렇게 깔아주셨고 포장도 너무 잘 돼서 꼼꼼하게 와가지고 물을 머금고
Don't know why you always dream about the bad things every night. Don't know how to escape from the stars.